사람을 잘 안믿게 됐습니다. 분명 저에게 휴가는 이틀 정도 준다고 하셨는데 현장에 가보니 없었습니다. 저는 감자 핫도그로 하겠습니다. 제일 좋아합니다. 핫도그가 오늘 안 나갔네?
하나.
감자 핫도그 안 나가면 나 하나만 해줘.
지금 하나 먹을래?
나 감자 핫도그 하나만.
그래서 메뉴? 해줄게.
어. 이게 진짜 맛있지.
케첩맛?
나 아니, 나 머스타드랑 케찹.
사실 포테이토 맛있다. 응? 맞아. 포테이토가 맛있어.
아, 어떻게 그런 멘트를?
뭐.
아, 가만 보면 너도 핫도그 같네?
그치.
아니지. 태형이는 계속 완성이었지.
아.
야, 야.
아. 완성형 핫도그.
회오리 감자.
회오리가. 회오리가.
회오리 감자.
이렇게 편의점에 파는, 아니, 그러니까 휴게소에 파는 거.
아, 맛있다.
회오리가.
회오리 감자.
이렇게 편의점에 파는, 아니, 그러니까 휴게소에 파는 거.
아, 맛있다.
<laughs>
네. 역시.